앞에서 쏘네요.
네, 두 명. 한 발.
머리 한 대.
나무 뒤에도 하나 있어요.
네, 제가 붙을게요, 이거.
두 발, 세 발.
한 대.
한 대, 두 대, 어. 저 힐 좀 하고 붙을게요. 아, 뒤로.
네.
꾸미.
하나 개피, 곰돌이 개피. 곰돌이 개피.
어, 다운.
제 앞에.
어딨지? 아, 둘 다 잡으셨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네.
어.
하나 개피.
어, 어디 갔지?
하나 개피. 여기 있어요, 위에. 상훈님 위, 여기 제 앞에 있어요.
네, 네네.
네. 나이스.
어, 잡으셨어요?
어, 딴 애한테 죽었네? 저기 서쪽에 있어요, 또.
또 뭐 있는 것 같은데?
서쪽 산, 산에요. 네, 핑 찍어드릴게요. 빨간 핑이요.
어, 또 딴 애 있다.
저거는 한번 잡아보죠. 하나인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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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함군이 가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쏴드릴게요.
제가 근데
나이스.
여기서 여기, <laughs> 여기서 겁먹어가지고 가다가 죽을까봐 지금.
목표를 포착했다.
한 발.
나이스.
두 발 칠십사. 아!
아이고.
당했다. 나무 뒤에 숨어 있을게.
저쪽 내려와야 되거든요. 저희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온다.
어, 저희 좀 천천히 해도.
네. 천천히 하세요.
오, 바로 왔다. 바로 왔다. 아이고야. 뒤에, 아, 이거. 올라가요, 한 명.
네.
그것이 부족하다.
목표를 포착했다.
어?
이겼는데?
이겨버렸네? 어? 이겨버렸네, 이거. <laughs> 그러면은 저희 끝으로 갈까요? 잘 됐던 게 초반보단 끝에 같기는 해요.
네. 네.
안전하게 내릴 사람들 내리고. 아, 많이 내린다. 와, 엄청 많이 내리네. 여기서 지금 와, 끝에 내리는 게 일단 답이겠다.
아시죠?
네. 안으로 들어갔네.
지붕이. 이거 제가 때려놓을게요, 이것 때. 한 대, 두 대. 이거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다.
여기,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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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네, 아, 알아요, 알아요.
아, 보셨어요?
막 제가 떨궈볼게요. 예. 떨궜어요?
와이씨.
자리 있다.
아,
뒤에.
들어왔다. 뒤에 하나 다운. 또 있다.
나이스. 나왔어요, 이거. 하나 더 왔어요.
오, 네.
발소리. 들어오세요, 항구님.
뒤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위에. 위에 있어요. 어우. 천, 옥상, 옥상에. 오케이.
아, 아이고.
네, 반자격. 저 저격소총인데요, 근데?
여기 앞에, 개피. 항구님, 들어오세요.
네, 건물 안으로 들어갈게요. 어, 저 무서워서 지금 엄청 뺐어요. 총이 저격총이라서.
이거 뭐 하는 짓일까?
저기 하나 기절이거든요. 저한테 오시면 총 있어요. 방금. 저한테 오세요.
가, 가, 가.
네. 총 드시고 오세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찾았어, 찾았어. 아이고. 일 층에도 있고 이 층에도 있어요. 아, 저거였구나. 아니, 아니, 어, 이 층에도 있다. 이 층에 둘. 어! 뺨. 아깝다. 뺨. 아, 끝났네. 또 있어, 또.
아, 또 있네. 아, 왜 이렇게 많지?
와, 저쪽에도 또 있어. 이백오십, 아, 이백오십 방향에도 또 있어요.
네.
큰 건물에. <laughs> 이렇게 많죠?
그러게요.
어, 우리 지금 뚫린 쪽에서 보고 있어요. 우리 뚫린 쪽에서.
아, 정말. 어, 진짜.
저희 밖으로 도망갈게요.
네.
왔다.
아,
몇 킬 하셨어요?
저 육 킬이요.
<laughs> 육 킬.
바로 앞에 있네요, 나무 쪽. 네, 바로 앞.
나이스 다운.
Nice. Nice, nice.
어, 네, 탄이 봤어요? 쏘아요? 하나, 한 대.
Nice.
어, 우리 뒤에도 있어요?
네.
수류탄 던졌어요? 충격 수류탄?
하나 기절 샀다.
어, 하나 왔어요? 제 쪽에.
음, 네. 어디 갔지? 여기
저기 있다, 밑에 있다. 다운.
다운.
이렇게 죽이셨고요.
어, 일 라운드 끝났네. 저 기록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
A few minutes later.
네?
와, 가기 힘들다. 와. 와, 미쳤다. 와.
아, 십 점 이거.
와, 진짜. 어, 꼴찌는 아닌데 꼴찌에서 두 번째네. 젠장.
꼴등 벌칙 있는 거 아세요?
아니요, 몰라요.
그거 보시면 나는 빡빡이 스트리머 땡땡이다 라고 일주일 변경해야 된대요.
그래요? 아무 감흥 없는데요? 그렇게 해도? 그죠? 아, 그게 수치스러워야 되는데. 근데 이거 오늘 어차피 연습 게임이라서 아무 저거 없지 않아요?
예. 네, 그거 없어요. 본게임을 잘하면 되죠.